안녕하세요, 이현이에요. 오늘은 유튜버 모도리님께서 방문해 주셨어요. 뷰티 크리에이터인데요. 할로윈을 맞이해서 붉은 색상으로 염색을 하고 싶어 하셨답니다.
염색하기 전에 사진 찰칵. 음, 이게 이쁜가? 뭐를 인스타 올리지? 하나 더 찰칵.
뿌리를 보면은 굉장히 많이 자란 것이 보이시나요? 약은 두 가지로 들어갈 거라 뿌리 먼저 발라줄 거랍니다. 뿌리를 먼저 바른 뒤에 주황색인 부분에 다른 염색약을 발라줍니다.
And becoming the best at it and mastering myself and seeing what I have within me.
저는 옆에서 커트하고 있었어요.
If you decide to drop your buckets where you are and develop your gifts, I grant you, you'll never, ever be without.
언제 오시지? 오실 때가 됐는데.
I grant you that your gifts will take you places that will literally amaze you.
그냥 바르고 있자.
항상 셀프 드라이를 해서 머릿결이 체리 레드로 염색을 도와드렸어요. 뿌리는 자연갈색이라 밑에처럼 쨍하게 나오지는 않는답니다. 머릿결이 손상되지 않게 클리닉을 같이 들어갔어요. 레이어드로 커트가 되어 있어서 드라이는 C컬로 넣어볼게요. 색상 어때?
완전 맘에 들어요. 딱 제가 원한 색상이에요.
힘들다.
마무리는 해주셔야죠.
이때 등장한 민서 부원장님이랑 고객님. 이제 부분적으로 웨이브를 넣어주면은 굉장히 이쁘답니다. 반대쪽 해야 되는데 그냥 왼쪽 먼저 끝내버리자.
C컬과 S컬을 넣었을 때의 모습이에요. 개인적으로 layered 커트 했을 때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답니다. 마무리로는 컬크림을 이용해서 텍스처감을 살려줄 거랍니다. 귀 옆부분에는 공기감을 부여해서 볼륨을 살려드렸어요. 오늘의 영상 끝!